자, 여러분들 다이나믹 디자인이 뭐 지금 뭐 유상증 증자도 철회하고 뭐 공시를 잘 안 하니까 불성실 뭐 공시법인으로 지정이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벌금 먹고 벌점 먹고, 문제는요 얘들의 이제 대주주가 누구예요, 여러분들? 자, 온치 형제죠. 이 온치 형제에 대한 얘기는 제가 아마 유튜브에서 다른 채널에서 최초로 다루었을 건데, 이 새끼들은 뭐 지금 현재 대표적인 세력으로 나뉘죠. 세력 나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뭔가 좀 잠잠하는 것 같아도 지금 또 잠잠할 수밖에 없는 게 이 세력 작전주 비슷한 것들은요 잠잠할 수밖에 없어요. 이전에 8개 종목 하한가 작전 세력이 나왔죠. 그 다음에 이번에 최근에 5개 종목 또 하한가 때리고 이런 게 하다 보니까 지금 우리가 아무리 생각해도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세력들이 활동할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이 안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뭔가 주가를 지금 그나마 그래도 지금 여기 부분을 계속 잘 유지하고 있죠. 이게 뭐냐면은 세력들의 평단가입니다, 여러분들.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아마 세력들도 최대한 많은 물량을 홀딩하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제 EV 첨단 소재 같은 경우도 기타 특수법인이 이제 또 다이나믹 디자인이죠. 이쪽에 들어가 있는데, 기타 특수 관계자라는 게 뭘 뜻하겠어요, 여러분들? 말 그대로 이제 얘들이 이제 주도적으로 이전에 EV 첨단 소재를 뭐 엄청 막 끌어올리고 날리고 했죠. 여기에 또 넥스턴 바이오 함께 들어가 있으니까 오르고, 뭐 스튜디오 산타도 그렇게 되고, 뭐 다이나믹 디자인도 마찬가지고, 뭐 이런 상황이 왔는데, 뭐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이제 다이나믹 디자인 같은 경우가 일단은 그냥 얘는 세력 매집주, 세력 작전주예요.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뭐 관련 기업에 대해서 좀 이제 수익을 좀 크게 먹으려고 막 3,000원에서 10,000원까지 가고 하니까 뭐 300% 상승 나오잖아요. 뭐 이거를 또 이전처럼 기대할 수 있는데 기대하셔도 좋아요. 그런데 문제는요, 이렇게 MACD를 이렇게 차트로 봤을 때 보시면은 자, 매도 구간, 매수 구간, 매도 구간 나뉘죠, 이렇게 막. 근데 매도 구간이 참으로 짧아요, 이 종목 특징이. 그러면은 지금쯤 이제 슬 상승 추세 나오면은 이제 매수 구간 바뀌면서 차트가 한번 더 이렇게 급등을 나올 이런 차트가 잘 나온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런 지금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좀 언론 좀 잠잠해지고 하면은 아마 빠르면 이번 주, 늦으면 다음 주 안에 한번 슈팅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좀 해석이 됩니다. 자, 다이나믹 디자인 같은 경우는요, 다른 거 뭐 재무제표 이런 거 뭐 얘들의 산업 전망 볼 필요가 없어요. 얘들의 대주주가 누구예요? 온치 형제잖아요. 온치 형제가 누굽니까? 대표적인 세력 작전 세력이에요, 그냥 진짜. 그런데 문제는 지금 뭐 재무제표로 봐도 뭐 점점점 이제 줄어들고 있죠. 적자가 줄어들고 있는 폭이 보이고, 별도 기준으로 보면요, 이때부터 흑자예요. 22년, 23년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크게 여러분들이 신경을 재무상으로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 결론을 말씀드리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상승 추세 전환되면은 한 번 더 슈팅이 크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세력의 평단가가 지금 6,900원 정도이기 때문에 어차피 지금 딱 그 자리잖아요.
여기서 이제 매수 들어가야죠. 매수 들어가야 되고, 이 우리나라 주식시장은요. 자, 보세요. 세력이 존재하고 작전이 판치고, 자, 테마 형성이 너무나 잘 돼요. 이런 이제 흔히 얘기하는 족같은 시장에서 우리가 지금 거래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런 관련된 종목을 거래할 것 같으면요, 얘들처럼 우리도 행동을 해야 돼요. 얘들의 심리를 한 개도 분석도 안 하고 한다는 거는, 이런 거는 우리가 재무제표를 볼 필요도 없고 얘들의 사업을 볼 필요가 없어요. 말 그대로 진짜 이것만 보면 돼요. 얘들이 봐보세요. 작전한다는 건 무슨 의미예요? 시세를 끌어올린다는 겁니다. 맞죠? 이게 선물 거래가 안 되는 종목이잖아요. 뭐 콜옵션, 풋옵션도 없고 이 종목은. 그래서 얘는 무조건 시세를 올려야지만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어서 수익이 납니다. 그러면 이 말이 뭐냐? 얘도 작전 주문을 올릴 거 아니에요, 결국은. 근데 가장 이 작전이 성공을 하는 전제 조건이 뭐냐면은 개인들의 관심이에요, 관심. 근데 이 관심을 뭐가 끌었냐? 이 다이나믹 디자인 같은 경우는 EV 첨단 소재 끌었잖아요. EV 첨단 소재가. 근데 EV 어떻게 해요, 지금? EV 첨단 소재 어째요? 지금 다시 상승하려고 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관련 법인들이 다 같이 상승한단 말이에요. 거기 또 하나가 다이나믹 디자인이 특수관계자로 되어 있잖아요. 그럼 얘도 같이 영향을 받아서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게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EV가 뜨면 얘도 바로 다음날 뜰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EV를 같이 봐야 되고, 저는 EV 영상을 이제 멜론 주식TV라고 거기서 EV만 영상을 올리고 있죠. 여러분들 그래서 EV를 항상 같이 좀 보시면서 좀 투자에 접목을 시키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이나믹 디자인 같은 경우가 뭐 제가 뭐 결론 다 말씀드렸죠. 세력 평단가 말씀드렸고, 상승 타점 잡아드렸고, 문제는요, 여러분들이 정확한 시기 이런 거 몰라요. 어떻게 하면 이제 이게 지금 우리가 단타를 해야 될지 물량을 홀딩해서 가야 될지. 우리는 세력 매집주는요, 차트를 볼 게 아니라 수급표를 봐야 돼요. 수급표. 보세요, 여러분들. 이 외국인 세력들이 실제로 어떤 세력일 것 같아요? 이거 외국계 창구에서 거래만 돼도 여기 다 찍혀요. 이 외국인 이런 시가총액 1,000억대 스몰 캡 종목에 외국인이 이렇게 들어온다는 건요, 이거 다 작전 세력 계좌예요, 진짜. 스몰 캡 종목엔요, 기관 외국인 잘 안 들어옵니다. 들어온다는 거는 작전이에요, 진짜. 이걸 해석해야 돼요, 진짜. 그래서 우린 좀 이걸 좀 잘 봐야 된다. 세력들이 뭘 관심을 가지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잘 모르니까 저도 수급표를 매번 보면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대응들 해드릴 수 있게 제가 다이나믹 디자인 매매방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이제 아침 9시부터 오후 3시 30분까지 같이 매매하자는 거예요. 같이 매매하면서 저와 함께 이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같이 하면서 하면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들. 맞잖아요. 그래서 좀 이제 우리 다이나믹 디자인을 여러분들이 하기 어려우니까 제가 함께 매매를 같이 진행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카톡방 초대 링크 받으실 분들은 그냥 네 글자만 써주세요. 다이나믹 이렇게 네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시면 들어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아침 9시부터 오후 3시 30분 장 마감할 때까지 함께 매매를 진행하시면서 장중에 또 괜찮은 종목 나오면은 제가 또 알려드릴 거고, 정말로 이런 족같은 주식시장에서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지 그 노하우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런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제 뭐 직장 생활하시고 사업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집안일 하시고 하다 보니까 카톡방을 잘 확인을 못 하시는 분들이, 불편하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 있는데, 제가 다이나믹 디자인 대응 전략 자료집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제가 1차, 2차, 3차 목표가 만들어 놨고, 이제 추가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 그리고 비중을 어떻게 실어야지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이런 걸 다 제 내용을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어떠한 수급이 붙으면은 여러분들 매도하셔라. 제가 실시간 안 되신 분들은 제가 수급표를 넣어놨어요. 이런 수급이 붙으면 무조건 매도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것만 보시고, 솔직히 이것 때문에라도 이걸 보셔야 돼요. 이거 보시고 이런 수급이 나타나면은 뒤도 돌아보지 말고 바로 매도를 해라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 자료집을 받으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full name 다이나믹 디자인 7글자 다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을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고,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이 다이나믹이라고 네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자료집은 꼭 보셔야 되고, 그렇다고 너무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 내용이 60대 어르신분들도 쉽게 이해를 하실 수 있을 정도로 제가 잘 만들어놨기 때문에 그렇다고 내용이 빠진 건 아니에요. 이것만 보시더라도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많이 벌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제 좀 많이 활용하셔라 말씀드리고, 또 제가 여러분께 정말로 좀 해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있으실 거고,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 그때 살 걸, 그때 팔 걸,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부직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 자, 뭐가 없다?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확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 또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또 큰 금액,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샀다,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 그리고 아 이건 모르겠다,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 진짜 뭐 50만 원, 100만 원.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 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 뭐 카카오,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 다 좋대요. 아니 다 좋대요. 아니 솔직히 또 우리가 뭐 3프로TV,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 카카오, 네이버 안 좋아요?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 재미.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 돈 버는 재미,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 본성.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저도 인정합니다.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 뭐가 옳다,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 뭐 이만큼 클 거다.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언제 팔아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또 기다리다가 미쳐, 뭐 기다리다 물려, 그러다 팔면 올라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 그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50만 원 혹은 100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내는 한 20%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 대장주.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 보시면은 여기 뭐 새로운익스, 뭐 윈텍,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 <laughs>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 매일매일 나고 있고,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100만 원, 이 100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소액이죠, 솔직히 말하면 100만 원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 작게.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50만 원이나 100만 원, 50에서 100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막 이렇게. 그래서 수익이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리는 게 어떤가. 그래서 단타의 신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4월 6일 단타 종목 뭐 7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10일, 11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 초대드리고 있고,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 장이 9시 열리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8시 40분 정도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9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8시 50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단돈 50만 원 혹은 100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 수익이 나다 보면은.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100만 원으로 이제 1억 만들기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혹은 이제 1000만 원으로 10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20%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톡방 있죠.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단타의 신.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 010-8203-3156 여기 번호로, 자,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단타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이런 것들이 돼요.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 스마트폰. 폰. 다들 이렇게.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 제가 98,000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 어떻게 100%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 평도 아주 좋습니다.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 쉽고 간단하다 등등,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 자, 무료로 100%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이제 종목 발굴법, 우리가 투자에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 만들어둔 책이에요. 여기 워터마크, 자, 이제 teacher 림 돼 있죠. 제가 임시인데 teacher 림. <laughs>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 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 010-8203-3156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